안녕하세요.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케이스들을 설명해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가끔 아이들이랑 엄마가 완전 걱정 어린 눈빛으로 내원하실 때가 있어요. 뭐 때문이냐면 바로 과잉치 때문이죠. 작은 병원에서, 집 근처 병원에서 검진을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원장님이 그러셨대요. 과잉치가 하나 보인다고. 그래서 이거를 꼭 빼야 된다고. 근데 지금 우리 병원에서는 빼기 어려우니 큰 병원에 가보라 그랬다고. 그래서 저희 병원에들 많이들 오시거든요. 보호자분들이 또 대학병원도 알아봤으나 대학병원에서는 자꾸 아이를 전신마취하고 빼야 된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걱정이 많으신지 큰 걱정을 가지고 꼭 전신마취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과잉치, 우리한테는 그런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요즘에는 아주 드물지 않게 생기는데요. 과잉치라고 해서 모두 다 빼는 건 아니에요. 과잉치가 영구치를 괴롭힌다거나 영구치를 힘들게 한다거나 그럴 때에는 용기를 가지고 빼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정중 과잉치는 보통 만 7살 전후에 영구치 앞니가 맹출될 때 즈음에서 빼게 되거든요. 그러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. 네, 같이 보시면은 이쁜 아이들인데요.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섭죠. 앞니 부분이 많이 삐뚤삐뚤한 게 보이는데 이 정면을 약간 돌려서 뒤에서 보면은 딱 이렇게 과잉치가 하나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이 과잉치 때문에 지금 앞니 하나가 나오는 게 지장을 받고 있는 거예요. 옆에 앞니는 이미 다 나왔는데 마침 반대쪽에 있는 치아는 과잉치 때문에 잡혀가지고 못 나오고 있죠. 이렇게 과잉치가 영구치의 정상적인 맹출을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번 경우도 그렇고요. 치아는 앞니는 삐뚤삐뚤해 보이는데 돌려서 봤더니 딱 저런 식으로 과잉치가 길을 막고 있죠. 이 케이스는 앞니는 조금 삐뚤삐뚤해 보이죠. 뒤를 딱 돌려봤더니 글쎄 과잉치가 다 나와 있어요. 입 천장에 혹처럼 치아가 하나 더 나와 있는 거예요. 이 아이는 과잉치가 다 나오고 나서야 뭔가 좀 이상하다고, 입 천장이 뭔가 불편하다고 해서 우리 병원에 내원했던 케이스들입니다. 이 아이들 모두 용기를 내서 잘 빼고 잘 지내고 있답니다. 과잉치는요, 전신마취를 하지 않고도 충분히 잘 뺄 수가 있어요. 물론 아이가 용기를 내야겠죠. 제일 중요한 것은 좋은 첫 경험입니다. 과잉치 제거하는 수술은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, 지금까지 한 7, 8년 살아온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수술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엄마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. 이 경험 자체가 공포로 가득 찬 그런 두려운, 막 잊고 싶은 그런 기억이 아니라 오히려 큰 어려움을 잘 극복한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잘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야 어른이 되어서도 용기를 내서 치과에 잘 올 수가 있답니다.
네, 아이도 엄마도 과잉치라는 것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과잉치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전신마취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상황을 잘 조성하면서 아이가 안 좋은 경험을 하지 않도록 과잉치를 빠른 시간 안에 잘 빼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일단 염려 마시고요. 치과에서 과잉치를 발치할 수 있는 치과에서 잘 상담을 받아보시고 첫 경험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잊지 마세요. 어렸을 때 좋은 경험을 해야 어른이 돼서도 치과에 자주 오고 구강 관리를 잘 할 수 있답니다.